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만두 타임이 왔습니다. 왜?
만두 타임인가요?
만두, 만두 타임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두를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만두 아세요? 네, 만두는 어, 이 만두피로 해가지고 만두소를 만들어서 만두, 네, 그렇습니다. 어, 그 중에서는 라비오, 뭐라고요? 이탈리안 만두요. 자, 여러분 만두 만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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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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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uno dos tres cuatro 일, 이, 삼, 사라는 뜻을 어, 구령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래? 자, 반짝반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저 뒤에 지금 special guest가 좀 있어가지고. 자, 빨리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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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두 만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셔도 되고 오른손으로 하셔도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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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안 boy very very pretty.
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Casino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자, 박규원이 부릅니다. 미오
Mio, mamma mia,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
소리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오늘 저희가 막공이래요.
네? 막공이라고요?
저희 둘이.
아,
아, 사실 이렇게 페어 많이, 전체적으로 페어 많이
페어도 막이고.
네. 어, 이렇게 셋이는 이제 안 만나요?
여기 셋이 또
어, 그래서 내라 그랬습니다. 아, 어.
다시 안 만나고 우리 마지막입니다, 동현이랑.
네.
저 그 박규원과의 공연이 어떠셨나요?
저는
이따 하세요, 이따.
저는
이따가?
우리 이따가 시간 조금 냈어요.
아, 그 이따 들어볼까요?
아, 이따 한번 들어볼까요?
이는 이따 집에 가서 닦을게.
아, 갑자기 좀 어떤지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려고 하는데요.
어떠신가요?
<laughs> 어, 저는 형과 함께해서 정말 뭔가 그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사전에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던진 것도 있는데 형이 막 그냥 막 찰떡같이 이렇게 받아주실 때가 있었잖아요.
그럼 기본이지, 그럼.
네, 그러면서 그런 주고받고 했던 순간들이 저는 정말 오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좋네요. 서로 서로 돕고 돕는. 그럼 우리 서로 서로로 할까요?
어, 좋은데요?
좋아요.
잠깐 잠깐만. 끝, 끝이야?
네?
그게 끝이야?
네, 사, 사랑합니다.
아, 끝이야? 끝이야?
네.
더 없어?
어...
실망인데. <laughs> 자, 저도 우리 동현군과의 공연이 아주 즐거웠습니다.
네.
특히 이재성 <laughs> 아주 얘기하잖아.
끝이야?
얘기하잖아. 특히 그 또 그 항상 동현이와 공연할 때 그 레드선과 그리고 또 잊지 못할 그
아, 그렇죠, 그렇죠.
막공이가
땅크 치아.
네.
아.
치아. 아, 정말 엄청난 개그였죠.
네, 치아. 네네, 그렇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방금 치아하하 한 거예요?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참나.
<laughs> 자, 자!
뭐?
아까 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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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서로 서로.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고생했어. 너도 고생했고.
아니 뭐 다 끝난 거야? 아닌데. 자, 갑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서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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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저희 뒤에 오늘 우리 어, 피처링 어, 전관을 이렇게 와주셨는데, 자, 지금부터는 카메라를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